내가 유튜브를 시작해서 힐링을 하겠다고 그때 분명히 얘기를 했는데 똑같이 제육볶음 똑같이 시키고 애 농구대회 맨날 가는데 또 농구대회 가고 힐링이 <laughs> 전혀 되고 있지 않아요. 저한테 힐링을 좀 주세요. <laughs> 좀. 제가 맨날 집에만 있다가 이제 좋아하는 걸로 해야지 오랫동안 할 수 있다 이래서 제가 술로 페어링을 하는 거를 이제 첫 번째로 시작을 하는데요. 오늘은 전으로, 이민전이니까 전으로 <laughs> 시작해서 여러분이 제일 원하는 게스트를 불렀습니다. 짜잔. <laughs> 네.
짠! 이민정! <laughs>
<laughs> 네, 이상엽 씨와 오랜만에 만나서 전을 먹으면서, 여기는 피디님들이 추천해 주신 맛집인데 모든 전이 맛있다고 합니다.
오.
네.
와, 여기는 그냥 이미 분위기가 그냥 술이다.
그러니까 술이지, 술이지.
큰일 났다.
낮술은 얼마 만에?
낮술?
네.
아, 낮술 간간히.
간간히
낮술은 얼마 만에?
한 3일? <laughs> 아니, 이상엽 씨 주량은 뭐.
어. 아니, 우리 또 MJ 주량은 뭐 또.
예, 뭐.
제가 본 사람 중에서 가장 술을 잘 먹는 사람 중에 취한 모습을 보지 못했다.
<laughs> 컷!
<laughs> 아, 이거 안 돼요?
컷!
안 돼, 위험해. 그냥 적당히 먹어요. <laughs> 종류가 너무 많아서.
<laughs> 너무 많은데
누나는 이민전은 뭘 좋아해요?
이민전은 모든 전을 좋아해서 이민전이죠. 전을 바삭하게 굽지 않으면 나는 그 사람과 친해질 수가 없어.
<laughs>
우리가 그래도 육해공을 가야 되니까 새우전, 녹두빈대떡, 육전 어때?
오케이, 좋아.
우선 그렇게 가보자.
좋아, 좋아. 네.
두부 앵글 잘 나오고 있나요?
근데 되게 신기한 게 얘랑 나랑 닮았다는 얘기가 너무 많아. 옛날에 우리 한다다 할 때도 계속 둘이 닮았다는데 진짜 닮았어요?
지금도 얘기를 해. 그림체.
그 그림체가 비슷한 것 같아요.
아, 나 그리고 내가 너 결혼식에 못 가가지고.
그러니까 누나 그때 해외 가가지고.
그러니까 내가 유일하게 해외에 갔었던 날. 그래서 내가 디퓨저랑 향수랑 핸드크림이랑 준비했고 이 안에 좀 축의금 좀 넣습니다.
어머. 사랑합니다.
<laughs> 제가 못 갔는데, 아유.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아유, 제가 이런 걸 바라고 온 게 아닌데 이렇게 또 챙겨주시고 또 이렇게, 아, 시작부터 이렇게 깔아주시면.
<laughs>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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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그래서 그 신혼은 어때?
신혼이요? 쉽지 않다고. <laughs> 아, 쉽지 않아.
<laughs>
아, 행복해요? 행복해요.
네, 행복해요. 예.
아니, 그래도 되게 신혼 초반에들 많이 싸운다고들 하시잖아. 근데 그래도 우리는 지금은 이제 서로 아니.
지금 싸우는 단계? <laughs>
위험해. 위험해. 아니, 그러니까 서로 이제는 서로를 좀 약간 배려하면서 서로 이제 서로 잘 피해간다. 피해가는 단계의 돌입.
이제 정렬이 좀 된.
이제는 조금 어우, 쉽지 않네요, 여기.
요즘 유니콘 같은 남자를 관식이라고 하더라고요.
관식?
당신은 학씨입니다. 당신은 학씨예요.
그게 뭐야? 관식이 뭐야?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나 요새 용어 몰라가지고.
안 봤어? 아직 안 봤구나. 관식이는 정말 아내를 정말 정말 사랑으로 아내만을 위해서 사는 그런 남자라면 학씨는 거의 뭐 길을 걸어가거나 자전거를 탈 때도 와이프는 저기 멀리 있고 나 혼자 가면서 즐거운 그런.
이게 그 폭삭 속았수다에서 극중 인물.
그렇게 해서 그게 나오게 된 거구나.
그래서 요즘에 아빠들이 그리고 남편들이 관식이인 척 막 딱 이러면 이제 거기에 이제 일침을 딱 꽂는 거야. 당신이 관식이라고요? 아니요, 당신은 학씨입니다. 당신은 학씨예요.
아우, 우와.
우와. 이것이 와.
이거는 크게 썰어 드시고
맛있어요?
사장님이 아시네. 겉바속촉.
와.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왔는지 알겠네.
맛있다. 아, 와. 누나, 와, 나 설레. 와.
아, 아저씨 소리가 나.
피자.
오. 우리 어머님은 녹두를 직접 갈아서 딱 바로 전쳐서 하거든.
진짜? 엄청 부드럽잖아.
진짜 맛있어.
와.
진짜 맛있다. 아, 여기 진짜 맛집이구나. 이 녹두빈대떡은 정말 우리 어머님보다 더 맛있다고 느낀 거는 처음인 것 같아.
한다다 할 때 이민정 누나의 남편이라는 거야. 제가요? 제가 할 수 있을까요? 누나 그거 기억나? 나 마이더스 때. 나 군대 전역하고 나와가지고 제일 먼저 찍은 게 마이더스인데 내 첫 촬영을 민정 누나가 있는 그 떼신이라 그래야 되나?
맞아, 맞아, 맞아.
단체씬.
맞아, 맞아, 맞아.
와, 이민정. 와, 너무 신기한 거야. 말을 한마디도 못 하겠는 거야.
그때 정말 마이더스 할 때 처음 그때는 귀엽네, 동글동글 귀엽게 생겼네 이렇게 생각했는데 부부로 호흡을 맞출 때는 그 재치 있고 센스 있고 이것저것을 다 할 수 있는 되게 좋은 배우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앞으로의 커리어가 더 기대되는 배우.
한잔 하시죠.
와,
한잔 해요. 한잔 해요.
와이프는 술 잘 마셔?
잘 먹어. 잘 먹어.
둘이 그래서 같이 마실 때가 제일 낫지.
아, 제일 재밌어. 아, 그것도 있었어. 한다다 하면서 나 제일 부러웠던 게, 누나 뭐 오늘 뭐 끝나고 뭐 한잔 할까? 이러면 누나 아, 빨리 가야 된대. 그래서 어, 왜? 그러면, 아, 형님이 지금 기다리고 계시다고. 누나 그때 뭐 이렇게 화요? 형님이 화요 이렇게 자꾸 기다리고 계시다 그래요. 누나 막 달려가는. 야, 빠르다. 빵! <laughs> 여보, 나 여기 나와 있어요.
사랑해요.
얼른 집에 갈게요. <laughs>
근데 그게 벌써 우리가 한 번 나와서 찍었을 때 벌써 5년 전이야.
5년 전이야?
믿을 수 없겠지만 5년 전이야. 네가 준우를 본 적이 있나?
준우가 세트장에 온 날 내가 없었어.
아, 그래서 못 봤구나.
나는 준우를 그래서 못 봤어. 누나가 다음날 이제 나를 만나서 해준 얘기가, 준우가 누나랑 같이 촬영하는 사람들을 처음 본 거잖아. 준우가 되게 놀랐다고. 그래서 진짜 사람이었어.
진짜 사람이었어. 이렇게 얘기해서.
나 그 얘기를 듣고 그 순수한 그게
그리고 얘랑 이제 애정씬이 있을 때 아빠한테 이렇게 눈치 보면서 아빠 괜찮아?
눈치 봤다고.
<laughs> 아빠 질투나.
<laughs> 아, 그렇게 얘기했다고?
어.
아. 재밌는 코믹 씬들이 우리가 하는 게 좀 많았잖아. 그때 누나의 돌아있는 눈을 봤어요. 이렇게 딱 해서 이렇게 해서 딱 봤는데 <laughs> 눈빛이 딱 이거는 못하겠다. <laughs> 내가 더 민망해서 막 웃은 적도 되게 많고.
아니 근데 우리 처음 그 세트에서 찍었던 씬이 되게 웃긴 씬이 있었어요. 근데
그게 거의 처음이었어, 세트 첫날.
그 대사가 너무 웃겨가지고 그게 누가 마음 나누재 몸만 나누자고 라고 했던,
어떤 그래서 저희가 안 그래도 그래서 좀 레전드 장면을 같이 보는
아, 너무 웃길 것 같아. <laughs> 갑자기 게임하다가 지금 잡지 보는 거야?
씻어.
싸웠으니까.
신경 꺼.
아니 이제는 하다 하다 씻는 것도 네 말 듣고 해야 되냐?
그럼 냅두고 벗어.
<laughs> 저거 잡을 줄 몰랐어. 벗어하고 잡는데,
아침까진 체크하고 있었는데 다이 쇼크 때문에 깜빡했어 내가.
와, 되게 티스럽게 되게 대사를 되게
그래도 술은 안 마셔서 다행이다. 비상사태에 의한 한시적 휴전이야. 아, 시간 없어. 빨리 해치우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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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빨리 저 흔들림 없는
빨리 해치우자.
나는 안 돼. 나 그게 절대 안 돼.
왜 이래 아마추어 같이.
<laughs> 아, 이게 왜 이래
몸만 나누자고 몸만.
왜 이래 아마추어 같이 때문에 그래.
이거 애드립 아니야? 왜 이래 아마추어 같은 애드립 아니야?
아니야, 이거 있었.
너 어떻게 그 얼굴색 하나도 안 변하고 그런 얘기를 해. 너 진짜 뻔뻔하다. 야, 너 야 숙제하는 것도 아니고 너.
아, 시끄럽고 난 네가 지금 이행해야 될 생리학적 의무를 통보하는 거거든?
와,
아, 생리학적 의무 맞아.
아, 빨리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누나 저기.
<laughs> 어차피 할 거 힘 빼지 말.
<laughs> 이거를 왜 이렇게 한 거야, 근데? 어깨 이렇게 되고.
빨리 벗기려고.
약간 아, 웃겨. 당시에 묘한 수치심. 이제 저도 이제 누나랑 맞춰보기 전까지는 집에서 어느 정도 누나가 이렇게 할까? 아, 나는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상상들을 하고 나오는데 생각보다 타이트하다 그래야 되나? 정말 옥죄어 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굉장히 받았던 씬이어서 원래 이렇게 해서 막 와, 지금 막 이렇게까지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 진짜 이렇게 해서 내가 이렇게 되더라고. 이렇게 들어오니까 이렇게 되고.
내가 봤을 때 나이는 진짜 쌉티였던 것 같아요.
아, 속나이.
근데 나는 약간 쌉티가 아니어가지고 그래서 사실 웃었던 거지.
아니 근데 지금도 나 아까도 나 그랬잖아. 나 누나 틴 줄 알았다니까? 진짜로.
나는 친구가 앞에서 얘기만 하는데 친구보다 더 우는 스타일이야.
우리 누나.
근데 이 씬은 그래서 NG 얼마나 나요?
생각보다 NG가 많이 나진 않았지만
내가 3번 웃었어. 내가 같이 했던 배우 중에서 정지훈 씨가 가장 웃음 못 참는 1위고, 그리고 너가 한 2위 정도 되는 것 같아.
다행이다. 그래도 내 앞에 <laughs> 형님이 계시네.
웃어서 NG를 나면 처음에는 막 우리가 막 이렇게 막 때리고 막 그래요.
맞아.
막, 아, 막 이러면서 막 하는데, 저도 웃음을 잘 못 참는 게 있어서 사실 요번에 드라마 찍을 때도 지석이가 막 쌍욕. 지석이 너 안 웃는다고 했죠? 했죠? 아, 나 진짜 나 웃음 못 참는 거 진짜 병이야 이거.
그래. 아, 이건 어쩔 수 없어. 이거 어쩔 수 없어.
웃는데 장사 있냐 뭐 어떡해.
야.
혹시 이거 말고 기억나는 또 레전드 장면 있으세요?
누나 뭐 있어?
나는 내가 너한테 애드립 쳤는데 네가 동공이 흔들렸던 거. 귀엽게 생겼네 이거.
누나. 누나, 나도 그건데 이게 아직도 내 알고리즘에 그게 떠. 근데 저는 그 장면이 너무 좋은 건 정말 나의 진실된 리액션이야. 정말 놀래. 그래서 대사에 없어. 근데 이건 뭐야? 라고 내가 하잖아. <laughs> 네.
이거 안 그래도 두 번째 레전드 장면으로 가져왔어요.
근데 너 닮은 딸일 수도 있는데.
여기까지는 굉장히 순조롭습니다. 네.
난 그거 생각 안 해봤는데 그럴 수도 있지.
왜? 이쁠 것 같은데. 너 은근히 예쁘게 생겼어. 응?
뭐야 이거?
근데 너 닮은 딸일 수도 있는데.
아, 묘하게 이게 누나 나는 솔로 봐?
오빠가 봐.
아, 형님 나는 솔로 보셔? 제가 나는 솔로 진짜 열심히 보는데 10기에 어떤 분이 이렇게 턱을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하시는 분이 있어. 그대는 뭐 되게 이쁘게 생겼어 뭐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거든. 그 느낌이 너무 나더라고. 나 그래서 이거를 다시 보는데 야, 그래서 누나가 그리고 생각보다 그냥 이렇게 툭 한 게 아니고 이렇게 돌렸다 이렇게.
아니, 이렇게.
<laughs> 그래서 내가 저는 이거 너무 좋아하는 게 진짜 저의 찐 얼굴과 찐 리액션이었어요.
그리고 거기서 애드립을 좀 요한다고 작가님이 뭐 이렇게 써 있었어요. 그러니까 뭐 왜 너 은근히 예쁘게 생겼어? 막 이러고. <laughs> 아유, 아유.
갖고 싶네요.
저거는 NG는 아니었어요?
이거가 아마 너무 자연스럽게 훅 갔을 거예요. 그죠?
그러고 나서 끝나고 나서 얘가 막 얘기 좀 해주고 하지! 막 <laughs> 이렇게까지 훅 들어오기야!
아니,
막 이러고.
그 누나 말한 대로 작가님이 애들이 뭐 이렇게 해주세요라고 하니까 서로 이제 그거 한 거예요. 뭘 할지 모르는. 근데 어느 정도 이제 뭐 리허설은 했지만 그 또 그거 있잖아, 누나. 나 누나 한다다에서 제일 좋아하는 표정이 있어. 누나 우리 저기서
아, 임택이.
이거 이렇게 임태기 뭐 아, 이미 음악이 로맨틱한 음악이 아니야.
갑자기 속이 너무 미식거려.
너 누나도 그랬어 원래? 실제로?
나는 입덧이 없었어.
입덧이라고 하지. 오, 어머.
갑자기 눈에 눈물이 나.
나도 약간 누나 이거 떨어뜨리는 디테일 어머.
나야.
이거는 이제 약간 좀 아기를 낳아본 사람이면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울컥할 수 있는 부분이긴 하죠.
그리고 이 둘이 앞에 또 상처가 또 있었고.
그치.
나만 그런가? 누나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난 약간 울컥하고 약간 닭살이 돋았던 게 이게 생각보다 호흡이 길었던 드라마라 어느 순간 뭐 송나희가 이민정인지 이민정이 송나희인지 이상엽이 윤규진인지 할지 모르는 그런 큰 맥락의 감정들이 있어요.
그치. 맞아, 맞아, 맞아.
우리가 그런 걸 하니까 얘들이 이렇게 또 좋은 일을 맞이했을 때 우리도 같이 또 울컥하고, 그래서 진짜 연기를 한 나를 다시 보는 게 되게 불편하거든요. 근데 진짜 진심이고 그런 상태로 연기를 한 거면 난 이게 봐줘. 나는 한다답게 좀 그랬어. 한다답게 다시 봐도 이게 내가 되게 막 불편하거나 하지 않아. 그때 당시에 진심이었고.
맞아, 맞아, 맞아. 그치. 사실은 대본에는 밝게 웃는 나이라고 써 있었어요. 그냥 근데 저게 진짜 밝게만 웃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했어요. 왜냐면 그동안에 겪어왔던 이 아이의 그 상처와 이런 것들이 얘랑 다시 이렇게 만나게 되면서 너무 행복하지만 그간의 그 이런 슬픔이 같이 나오는 그런 느낌일 거라고 생각해서 하고 나서 감독님한테 괜찮나요?
그럼
했을 때 감독님이 좋다, 너무너무 좋다고 그랬던 것 같아요.
나도 근데 누나가 이렇게 딱 하는 걸 보고 그때 당시에 나도 그렇게까지 나도 울컥해서 그랬던 것 같아.
너도 울컥했잖아, 그치?
그래서 사람들 반응이 로코 한 번만 더 찍어줘라.
<laughs> 한번 다녀오기 전. 어때요? <laughs> 한번 다녀오기 전으로.
나는 로코도 좋고 누나랑 남매 액션 같은 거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
오, 난 액션 너무 하고 싶어.
난 누나랑 한번 남매야. 근데 뭔가를 구하러 가야 돼. 뭐 그래. 막내 동생을 구하러 가자. 막내 동생을 구하러 가는데
원래 누나랑 나는 안 맞아. 멀리 가는 둘이 계속 싸우고.
아, 괜찮다. 어차피 닮은 체라고 하니, 응, 남매로.
따로 가. 그리고 심지어 따로 가. 아, 넌 그렇게 A 항공사 타다 B 항공사 타다 이렇게.
응.
양 작가님 준비하고 계신가?
더 하나를 만약에 먹어본다면 제가 안 먹어본 호랑이 막걸리. 호랑이 막걸리는 어흥 무서운가요? <laughs> 아홉 잔째.
9잔째.
와.
이거 근데 생각보다 안 단데?
근데 생각보다 너무 맛있는데?
맛있는데 이거?
호랑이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왜 자꾸? <laughs>
내가 지금 서희 때문에 계속 이러는 거야. 뭐 고양이 야옹, 뭐
아, 그치. 평소에 이렇게 하다 보니.
강아지 멍멍 막 이래. 호랑이 어흥 막 이런 거 해야 돼가지고.
아, 근데 누나 이렇게 보면 뭐 애기들 좋아하는 그 성우님들스러운 표현을 되게 잘해. 냐? 왜 그랬지? 이런 거 되게 잘해. 되게 잘해. 그랬어요? 왜 그랬을까? 막 이러면
이병헌의 현실적인 연기보다는 내가 조금 더 맞아. <laughs> 뭔지 알지?
나는 이거를 도무지 <laughs> 답을 못하겠어.
호랑이가 집에 들어왔어요.
호랑이가 집에 들어왔습니다. 어흥.
어흥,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그럼 애들이 감흥이 없다고. 호랑이가 집에 들어왔어요. 왜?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 너무 무서워요. 뭐 이렇게 해야지 애들은 본다고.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오버를 하면 오빠가 아, 참, 연기 진짜 그렇게 할래? 하지만
그게 무슨 연기야.
나는 내가 봤을 때 애들한테는 훨씬 더 내게 먹힐 것 같아.
그렇지.
그럼.
아, 형님 근데 애기들 이거 주실 때도 그렇게.
약간 깔고 읽다가 얘가 막 이렇게 하면 갑자기 이제 뭘 쓰기는 하지 뭐 막 이러면서.
아, 진짜로?
<laughs> 나중에 너도 미래에 이제 애기 태어나면
그럼.
다 써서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옛날 옛적에
여기 호랑이야 뭐.
호랑이가 왔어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약간 술이 술을 부르고 전이 전을 부르고 전이 술을 다시 부르고 다시 전이 술을 부르는 그런 거야.
좋은데?
이렇게 집에 갈 수 없어요.
<laughs> 마지막 쿠키 영상이야?
이렇게 집에 갈 수가 없어요. 저는 다 가. 나 혼자 먹을 거예요.
여보, 얼른 집에 갈게요. <laughs> 누나가 막 노래
우리 전 먹으러 가지.
이런 것처럼. 아, 이거는 이제
막걸리 먹지 않을래.
근데.